영남알프스의 100대 명산 신불산 정상인데요. 주변의 봉우리들과 능선이 정말 멋있습니다. 영남알프스의 간월산 신불산 코스로 12km를 안내산악회에서는 6시간 정도를 줬더라고요. 시간이 남을 것 같아서 저는 신불산에서 영축산까지 왕복 5.8km를 더 가봤고요. 와, 이 코스 정말 좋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공룡능선이 너무 멋있습니다. 설악산 공룡능선보다도 더 날 것 같고요. 약간 위험하지만 조심조심 산행하시면 충분히 공룡능선을 안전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. 배내고개 배내터널 위에서 등산을 시작하겠습니다. 배내봉 1.4km, 간월산 4km입니다. 배내골이 맑은 골짜기 옆으로 배나무가 야생을 워낙 많아서 배내골이라고 한다는데, 출발 고도가 한 700m 되고요. 길이 너무 편하네요, 여기는요. 와, 벌써 고도가 960m 가까이 올라왔습니다. 길이 진짜 편해요. 꼭 계양산 올라가는 것 같아요. 와, 이 산들이 다 영남 알프스네요. 배내봉을 일단 가겠습니다. 아, 저 오른쪽이 재약산인 것 같습니다. 아, 영남 알프스 진짜 하루에 다 가보고 싶긴 한데 <laughs> 일단 좀 끊어서 오늘은 신불산하고 간월산, 영축산을 지금 고민 중이에요. 뛰어서 갔다 올까 말까. 배내봉에 왔습니다. 966m. 아, 이거 이제 사실 높이는 거의 다 올린 것 같아요. 여기서 앞으로 간월산하고 신불산 쪽으로 쭉 가는데 고도는 한 150m, 200m 왔다 갔다 하면 되는 겁니다. 간월산으로 가겠습니다. 아, 근데 이 산들이 <laughs> 진짜 대단하네요. 영남 알프스라는 데가 산이 끝이 없네. 아, 일단은 간월산에 가서 또 보겠습니다. 아, 미세먼지가 좀 있지만 산들이 너무 멋있어요. 계속 이어져 있습니다. 계속 이렇게 고도가 비슷한 편한 능선이라서 산악 달리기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저는 달리기를 하지 않지만 어쨌든 되게 편하고 좋은 길입니다. 조금씩 이렇게 칼바위 능선이 있긴 한데 전체로 다 육산이에요. 이따가 내려갈 때 신불산 공룡능선은 칼바위가 좀 날카롭다고 합니다. 그쪽으로 내려갈 겁니다. 이제 간월산 1.5km.
산은 육산인데 옆에 산의 골짜기들을 보면 <laughs> 굉장히 험해요. 와, 이 능선길이 진짜 편한 길이네요. 옆에 골짜기들은 장난 아닙니다. 자, 이제 앞에 간월산이 멋지게 보입니다. 아, 여기 좀 넓은 마당바위가 있어서 여기서 보여지는 경치가 좋습니다. 아, 참 멋있네요. 그래도 이제 능선을 좀 내려가야 되네요. 내려갔다 다시 올라오겠습니다. 한참 내려갔다 올라가니까 간월산 올라가는 데가 좀 지치긴 하네요. 오늘 컨디션이 되게 안 좋았는데 <laughs> 아이고 아이고, 그래도 많이 좋아지고 있습니다. 아, 간월산 위에 올라왔고요. 재학산 쪽, 영축산 쪽, 신불산 쪽. 저 영축산 뒤로 가면 천성산이 있겠네요. 자, 계속 이어서 가겠습니다. 간월산 1069m입니다. 영남 알프스라서 정상석을 크고 멋지게 만들어 놨네요. 계속해서 간월재 쪽으로 가겠습니다. 저 앞에 간월재고요. 여기 능선이 굉장히 이쁘네요. 아, 간월재는 거의 <laughs> 하산하는 느낌이네요. 간월재에서 신불산 갔다가 초보들은 다시 간월재로 내려와서 영남알프스 쪽으로 가라고 하던데, 그럼 진짜 재미없을 것 같은데요. <laughs> 일단 저는 신불산으로 넘어가서 영축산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, 여기 간월재는 억새풀이 멋있고요. 휴게소에 화장실도 있고 뭐 간단한 간식도 있어서 쉬었다 가는 것도 괜찮네요. 물론 저는 그냥 가겠습니다. 신불산까지 1.6km. 아, 길을 너무 잘 해놔서 힘들고 이런 거는 잘 모르겠네요. 신불산은 신령이 불경을 외웠다고 합니다. <laughs> 우리나라 옛날 신령은 종교가 없나? 그러네요. 잘 모르겠네요. 신불산은 내내 편한 계단으로 올라오다가 마지막에 가니까 조금 암릉이 있네요. <laughs> 이 정도는 인천 계양산도 있어요. <laughs> 아, 좋다. 어제 사실 새해 일출 찍는다고 청계산 석기봉에서 2시간 동안 떠느라고 <laughs> 컨디션이 안 좋았습니다. <laughs> 근데 서울은 일출이 구름에 가렸어요. 와, 원래 이 데크가 아닌 능선으로 가면 신불산도 꽤 험하네요.
아, 신불산 정상에 가까이 오니까 주변 능선들이 굉장히 멋있습니다. 아, 저쪽이 영축산입니다. 신불산에서 능선으로 쭉 이어져 있네요. 신불산 1159m. 주변이 좀 시끄러워서 바로 가겠습니다. 2시간 10분 만에 신불산 정상에 왔습니다. 원래 이쪽으로 내려가서 저기 험한 공룡능선을 타야 되는데 영축산을 갔다 오겠습니다. 왕복 5.8km 빨리 갔다 와야 됩니다. 아, 이쪽이 멋있네요. 이 안내 산악회는 시간을 잘 지켜야 되는데 오늘은 남는 시간을 영축산에 투자하겠습니다. 어쨌든 빨리 갔다 오겠습니다. 이 능선의 길은 굉장히 좋습니다. 지금 5.8km를 1시간 반 안에 갔다 오려고 하는 겁니다. 근데 어려울 것 같진 않아요. 그리고 지금 시간이 그 정도 세이브가 돼서, 물론 이제 식사하는 거랑, 원래는 온천도 가려고 그랬었는데 그건 포기. <laughs> 이 경치를 위해서. 여기 뭐 이정표가 많네요. 가천 저수지가 있고 신불산 자연휴양림이 있고, 저는 신불산 정상에서 왔고요. 영축산으로 가겠습니다. 한 2.2km 남은 것 같아요. 자, 계속 영축산으로 가고 있고요. 저쪽이 천성산이에요. 제가 천성산 공룡능선에서 건너편에 봤던 아주 높은 곳에 있던 능선이 바로 이겁니다. 영축산과 신불산 능선. 와, 멀리서 봤을 때 왜 이렇게 멋있었는지 알겠네요. 능선이 아주 끝내주네요, 여기. 예상대로 영축산 정상까지 신불산에서 40분에 올라왔습니다. 원래 여기서 통도사로 내려가도 되는데 신불산 공룡능선으로 갈 겁니다. 아, 여기서 보는 또 신불산이 멋있네요. 아, 예상대로 길이 험하지가 않아서 빨리 왔습니다. 아, 멋있네요. 다다음 주에는 재약산에 갈 거고 다음 주는 운문산 가지산 쪽으로 가려고 합니다. 일단 이쪽으로 한번 다 가보고 싶어서요. 보는 방향에 따라서 경치가 예술이에요. 근데 여기 눈 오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눈이 막 쌓여있는 이런 능선이 훨씬 멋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이 억새숲은 화왕산에 비하면 또 게임이 안 되지만 그래도 멋있어요. 그리고 저쪽에 신불산이 이쪽에서 보는 모습이 굉장히 멋있네요.
신불산을 또 이렇게 보면 가야산이나 주왕산처럼 또 멋진 암릉이 있어요. <laughs> 저기 저 신불산 공룡능선을 타기 위해서 신불산을 다시 올라가겠습니다. 신불산의 예전 정상석입니다. 자, 이제 신불산 공룡능선으로 내려가겠습니다. 공룡능선으로 가라 그랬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. 얼마나 위험한지 한번 보고. 아, 이 공룡능선이 진짜 옛날 공룡능선처럼 이렇게 돼 있네요. 와, 멋있어요. 와, 정말 멋있어요 여기. 그리고 생각보다 많이 위험하지도 않아. 보면 길이 조금씩 있어요, 옆으로. 뭐 그냥 바위 위를 넘어가고 이런 건 아닙니다. <laughs> 못해 그건. 길이 있는데 까불면 다칠 것 같아요. 까불지만 않으면 충분히 옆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. 이렇게 쭉 공룡이 있는데 바위가 미끄럽지가 않아요. 그래서 살짝 살짝 옆으로 돌아오는 길이 있어. 그냥 막바로 막 가는 건 아닙니다. 와, 계속 재밌어요. 진짜 공룡능선 같네 이거는. 근데 시간이 확실히 오래 걸리네요. 와, 설악산을 포함해서 요즘 타본 공룡능선 중에는 가장 날것입니다. <laughs> 근데 돌이 안 미끄러워 여기요. 생각보다 돌이 하나도 안 미끄러운 돌이에요. 근데 여기가 지금 1000m니까 무섭죠. 조심해야죠. 야, 이거 웬만하면 다 쫄겠는데 이건. <laughs> 아직 멀었습니다. 아, 이게 공룡의 끝자락인가요 벌써? 아쉬운데? 아, 이거 끝자락은 아니구나. <laughs> 조심해야 돼. 아, 저 꼭대기에서 길이 이렇게 없는 것 같아서 쫄았는데 이쪽으로 길이 있네요. 완전 재밌습니다. 이제 어려운 구간 다 내려온 것 같습니다. 그런 길을 한번 지나고 나면 이런 길은 이제 너무 우스운 거야. <laughs> 뭐 이건 뭐 공룡 등딱지도 아니지 뭐. 아, 멋있습니다. 아, 이 길은 나중에 안 미끄럽다면 또 올고 싶습니다. 이게 겨울에 눈이 오고 그러면 못 올 텐데 그냥 돌은 굉장히 안 미끄럽네요. 이쪽은 안전장치가 그래도 돼 있는 공룡 능선입니다.
이런 데는 뭐 워낙 많잖아요. 근데 안전이 제일 최우선이죠. 또 이런 거 보고 또 위험하다는 데를 왜 가냐 뭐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<laughs> 본인이 안 가시면 되는 겁니다. <laughs> 진짜 안전하게 등산을 하면서도 이런 걸 즐길 수 있어요. 정말 이상한 사람들 많더라고요. 이거를 왜 가냐, 여길 다 데크로 깔아야 된다. 진짜. <laughs> 아무튼 너무 좋습니다. 다수정 동굴나라가 아니라 홍류폭포로 가야 됩니다. 그럼 아직 멀었네요. <laughs> 아, 좋아. 다시 올라가. 홍류폭포 밑으로 보니까 저기 영남알프스 거의 잘 보이네요. 산장이. 여기도 원래 로프로 등산하는 데가 있었나 봐요. 지금 옆에 이렇게 난간으로 로프만 되어 있는데 경사가 좀 있어서 재밌네요. 그래도. 전에 어떤 유튜버 영상을 보니까 산에서 로프를 잡지 말래요. <laughs> 이 장갑이나 손에 뭐가 막 묻는다고. 도대체 산을 타본 사람일까요? <laughs> 장갑 사는 게 낫지. 로프가 얼마나 중요한데. 물론 로프나 나무는 항상 끊어지거나 부러질 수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잡아야 됩니다. 너무 의지하면 굉장히 위험해요. 홍류폭포로 안 가고 등억 온천단지로 가겠습니다. 그쪽 길로 내려왔는데요. 그냥 홍류폭포로 오는 게 <laughs> 더 빠를 것 같습니다. <laughs> 너무 낙엽이 많아서 미끄러워요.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다 내려왔는데요. 이제 시간이 55분밖에 안 남아서 빨리 식당을 찾아야 됩니다. 망했습니다. 먹을 데가 없습니다. 아, 슬퍼.
배고픔을 참고 집까지 왔고요. 새해 인사 올립니다.
2025년 새해 첫날의 청계산 석기봉인데요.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.
일일일산 등산개미였습니다.